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3장 1절에서부터 13절입니다. 에스라 3장 1절에서부터 13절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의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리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의 말씀 전하며 듣기를 원하오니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계시와 지혜의 영 되셔서 잘 깨닫게 하시고 잘 전하게 하시고 깨달아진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지혜요 삶의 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BC 537년 그들이 포로 귀환되어져서 와서 그들이 그 해와 그 다음 해에 성전 건축을 시작을 합니다. 예루살렘은 다 회파되었고 성전은 불타 없어졌기 때문에 다 회파되어진 그곳에 다시 성전 건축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나중에 성전이 건축되는데 우리가 이 성전을 제2성전, 때로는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우리는 이 의미들을 압니다. 회파되어지고 무너졌던 그 성전을 건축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틀을 놓는 것이고 기초를 놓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2장에서도 보았지만 이 제사장의 숫자가 거의 돌아온 사람들의 10분의 1 정도 되는 굉장히 많은 숫자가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성전 건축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무너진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안에 있어서 성전된 우리, 성전된 주님의 나라를 어떻게 재건해 나가는가라고 하는 원리들이 오늘 3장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성전된 주님을 통해서 나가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입으며 어떻게 은혜를 입을 수 있을지 그것을 세워나가는 과정들입니다. 그것이 외형적인 면에서는 교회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우리 내면에 이루어지고 또 보이지 않은 그리스도의 나라, 보편적인 주님의 교회, 그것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데, 우리는 우리 속에서 우리 하나하나가 주의 성전으로 세워져가는 자들이고 교회가 또 그렇게 세워져가는 걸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세워져 나가야 할 것인가, 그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들이 다 무너졌던 예루살렘 그리고 성전 돌아와서 첫 해서부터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이, 시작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먼저 번제를 드리고 일곱째 달에 모여서 초막절을 지키고 또 제사를 드리고 한 것입니다. 가장 무너졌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그것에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어지는 것은 예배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 발전을 우리가 원한다라고 한다면 두 가지를 항상 제가 생각하라고 그랬죠. 뭐죠? 첫째는 예배요. 두 번째는 말씀이다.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때로는 하나님과 깨어졌던 관계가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회복되어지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2절서부터 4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그들이 번제를 드리려 할새 제사장들이 번제를 드리고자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번제를 그 위에 드리려 할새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 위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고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들이 돌아왔지만 그들의 상황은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예요. 성도 없었고 성전도 없었고, 그들은 외적이 침입하면 그들이 나가서 막아 싸울 수 있는 무기도 군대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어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여기에서 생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번제를 시작을 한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시작을 한 거예요. 우리 번제를 통해서 그들은 누구를 만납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시작을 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면서 그들은 다시 하나님께서 안정적인 그 삶을 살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야 돼요. 우리는 우리가 무엇 때문에 안정적이고 괜찮겠다 싶지만 우리 인생들은 질그릇과 같아서 언제 깨질지 모르는 자들입니다. 사실 우리가 몇십 년을 살면서 보게 되면 건강했던 사람도 하루아침에 무너지잖아요. 질병으로, 때로는 사고로, 때로는 여러 가지 풍파들이 와서 무너져 내려가요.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생명들, 지난 우리의 생명이 지금까지 살아온 그 모든 것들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이지, 우리 스스로 뭐 완벽하게 내 삶을 지키면서 살았다? 어림도 없는 이야기죠. 어림도. 우리는 수많은 사고의 위험 속에서 하나님 지켜주셔서 여기까지 왔고, 수많은 질병의 위험 속에서 지켜주셔서 왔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미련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죽을 질병에서 우리를 고쳐주시기도 하고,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길이 없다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여셨고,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 모든 상황을 놓고 뭐를 해야 될까? 예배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배가 모든 것을 여는 열쇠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예배의 성공은 신앙의 성공이 되고, 신앙의 성공은 인생의 성공이 됩니다. 예배 실패하면 가인과 같은 자가 됩니다.
우리는 항상 예배에 집중하고 예배를 우리 삶에 있어서 최고의 우선순위에 둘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성전이 재건돼요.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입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들이 그렇게 예배를 드렸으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6절 보시죠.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성전지대를 놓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기초도 닦지 못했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들이 번제를 드렸는데 성전터에서 번제를 드렸는데 거기는 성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기초가 놓아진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먼저 드렸어요. 예배를 드리고 나니까 드리는데 번제를 드리고 그러는데 제단도 없고 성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성전에 기초를 놓는 일이었죠. 기초를 놓는 일. 그래서 그들이 이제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그들이 바사에서 가지고 온 그리고 헌금한 그 돈이 있었기에 돌이야 무너진 데 많았기에 그들은 지금 뭐를요? 백향목을 운송해 왔어요. 뭐 하려고요? 성전을 건축하려고요. 그리고 8절에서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 감독관들을 세우고 이제 성전 기초를 놓게 되어집니다. 성전에 기초를 놓게 된 거예요. 예배를 드리다가 보니까 예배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성전이었잖아요. 그래서 성전의 기초를 놓게 된 거예요. 우리도 예배 드릴 때에 제일 필요한 게 뭡니까? 마이크입니까? 강단입니까? 찬양대입니까? 앉아있을 의자입니까? 성전이에요. 성전.
예배 드릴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성전이에요. 그래서 예배당을 말하는 것 아닌지 알죠? 예배당을 성전이라 그러지 않아요. 개혁주의에서는요. 예배당이 그냥 거룩한 전이다라고 하는 의미로 쓰일 때, 거룩한 집이다라고 쓰일 때는 성전이라고 쓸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성경적인 성전은 건물이 아니에요. 건물이 아니에요. 성경적인 성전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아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성전, 진짜 본질적인 성전은 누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 성전을 헐라 3일 만에 내가 일으키리라 라고 하셨을 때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키심이라, 그렇게 말씀해요. 예수님입니다. 구약의 사람들은 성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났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찢기신 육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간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예배를 드릴 때 진짜 필요한 것이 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들에게는 성전이 필요했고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기초가 뭡니까? 교회의 기초와 터와 기둥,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터 위에 우리는 이 모든 우리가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그리스도의 성전 터 위에서 교회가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나라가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우리가 지어져 가요. 그래서 주님과 연합되어진 상태에서 우리는 성전이 되어져 가는 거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절실하게 뭘 느낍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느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예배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이들이 성전이 없이 예배가 될 수 없어서 성전 기초를 놓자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세워져 가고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하나님 나라로 세워져 가기 위해서 항상 예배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예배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터 위에 우리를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서지 않다면 그것은 교회 아니잖아요. 교회와 이단 뭐가 차이가 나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서 있고 이단은 교주의 터 위에 서 있다 그 말이에요.
그게 달라요. 교회는 교회의 영적 지도자가 예수님이에요. 목사가 대리해서 서 있지만 목사가 결코 교회의 기초일 수가 없어요. 바탕일 수가 없어요. 목사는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그의 뜻을 전할 뿐이에요. 그의 일을 시행할 뿐이에요. 그건 다 똑같아요. 그러나 교회 아닌 곳은 어떻습니까? 교주가 있어요. 창업주가 있어요. 그게 다른 거예요. 우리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그 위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져 가며 세워져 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우리들의 하나님 나라를 재건하고 진짜 성전을 재건해 나가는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세 번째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성전 기초를 놓을 때에 찬양하며 11절서부터 봅니다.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그들에게 찬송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입니까? 이제 성전 기초를 놓았으니 이 성전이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수들이 주위에 많지만 우리를 지키실 것이고 보호하실 것이고 우리를 책임지실 것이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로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흥왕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과 관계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요. 하나님과 관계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찬송하고 즐거이 불렀어요. 그리고 이제 12절에 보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그 성전, 솔로몬 성전을 아는 거예요. 나이 많은 사람들도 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성전에 이 초라하게 다시 시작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슬퍼서 울었을까요? 저는 그 감정을요, 묵상하면서 한편으로는 철저하게 깨달았을 거예요. 우리 조상과 우리의 죄가 <coughs> 그 영화로웠던 솔로몬의 성전을 무너뜨렸다. 그러면서 다시 우리가 이것을 세울 수 있으니, 다시 그렇게 연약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것을 세우고 추구하니 하나님께서 다시 역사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복잡하지만 큰 감격 속의 통곡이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그리고 그 이전 성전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자들은 어떨까요? 왜 크게 소리 지르면서 찬송하고 환호했을까요? 우리의 성전이 지어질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래서 그 소리가 커서 한쪽에는 회앙과 감격과 희망, 한쪽에도 희망과 찬양이 뒤섞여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것은 소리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소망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어졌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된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많은 방해가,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가 있었고, 또 거짓말로 이제 바사 왕들에게 고소하고 해서 중단되었다가 나중에 다시 이것을 완공하게 되는 과정들을 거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들과 관계하시는 모습으로 나와요. 우리는 오늘 3장을 통해서 성전 재건축이 다시 시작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속에 무너졌던 것들이 있다면 오늘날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 개혁교회 계속 개혁되고 계속 말씀 가운데 세워져야 되는 우리들 어떻게 세워질까? 예배가 우선입니다. 예배가 우선입니다. 예배에 예수 그리스도의 터가 있는지 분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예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드디어 회복되는, 하나님과 화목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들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